짜파게티 잘 끓이는 꿀팁. 이게 일단은 아, 웍, 웍이 있으면 좋아요. 좀 익으면은 적당히 익은 상태에서 물을 조금 버려요. 그러면은 조금 자글자글하게 물이 남잖아요. 그러면 보글보글보글 이게 어, 면이랑 같이 춤을 춘다는 느낌 들 때 그때 소스를 넣어요. 그래서 볶는 거예요. 여러분, 짜파게티는 볶는 겁니다. 아, 이렇게 이렇게 해서 막 줄어들어요. 소스가 점점 줄어들어서 이게 기포가 뻑뻑뻑뻑뻑 이렇게 될 때 그때 불 딱 끄고 바로 기름을 넣고 저어요. 그러면 최고의 짜파게티를 드실 수 있을 겁니다.
야, 잘 끓였다, 라면. 또 먹고 싶어? 더 해줘? 더 해줘? 너 진짜 짜파게티 요리사다. 오늘은 내가 짜파게티 요리사.
잘 먹을게요.
눈이 반짝거려서 너무 귀여워. 야, 김치가 안 어. 음, 음. 맛있어? 응. 야, 맛있어서 화나. <laughs> 그니까. 나 그.
맹?
아니, 감자 시즌도 아니.